여러분, 책 보기 전에 작가 소개를 자세히 보는 친구들 있나요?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 책의 작가는 자기 소개를 그냥 지나치기 힘들게 만들었어요. 작가 소개를 통해서 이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한 번에 알 수 있게끔 말이죠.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무서워하는 것 등을 적어 놓았거든요. 여러분도 이 작가의 소개를 한번 보고 나서 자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할 자기소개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첫째, 자기소개 학습지 완성하기. 둘째, 접어서 한 곳에 모으기. 셋째, 무작위로 뽑은 뒤 선생님이 읽어주면 누구의 소개인지 맞추기. 친구가 맞출 수 있도록 최대한 자세히 써주는 게 중요해요. 체리소다 이야기 모두 읽어보았나요? 마지막 부분에서 주인공이 체리소다에 정신이 팔려 슈퍼를 비워두고 밖에 나가 있던 이야기가 나와요. 이때 주인공에게 부족했던 점은 무엇이었을까요? 선생님은 책임감이라고 생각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을 이루는 것만 생각하고 그 꿈을 소중하게 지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소홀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꿈꾸는 직업 또는 관심 있는 직업들이 있을 거예요. 각 직업들이 무엇인지 골라보고 그 꿈을 지키기 위한 미덕을 한번 찾아볼까요? 각 직업에 대한 미덕 잘 찾아보았나요? 그렇다면 이번엔 만약에 각 직업에 필요한 미덕이 갖춰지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지 이야기를 만들고 즉흥극을 만들어 볼 거예요. 즉흥극에 꼭 들어갈 것은 장소, 등장인물, 꼭 들어갈 대사와 행동, 이 세 가지예요. 예시 영상을 보고 모둠별로 한번 만들어 발표해 봅시다. 아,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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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네. 수고하십니다. 음주 측정 있겠습니다. 음주 측정에 협조해 주세요.
아, 경찰관님, 제가 오늘 진짜 조금 마셨거든요. 아, 저희 아들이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제가 진짜 조금 마셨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
그럼
진짜 조그만큼 마셨는데.
아들 생일 잘 축하해 주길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다음.
친구들, 주인공이 책 곳곳에 어른들을 대할 때 주의할 점을 써놓은 것을 보았죠? 이 친구는 어른이 이해가 안 되거나 속상하게 할 때마다 공책을 채워나갔어요. 친구들은 어른들 때문에 속상했던 적이 있나요? 있다면 어떤 말이나 행동 때문에 속상했나요? 오늘은 속상했던 마음을 서로 위로해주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활동 방법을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
많이 속상했겠다. 괜찮아.
친구들, 주인공과 할아버지 중 긍정적인 사람은 누구인가요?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은 누구인가요? 같은 상황을 긍정적인 사람과 부정적인 사람은 완전히 다르게 보기도 해요. 어떻게 다를 수 있는지 예시 영상을 보고 여러분도 두 가지 장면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맞다. 오늘 쉬는 날이었지. 차라리 잘 됐어. 덕분에 운동도 하고 일찍 일어날 수 있게 됐잖아. 아우, 짜증나. 아, 이 시간에 잠이나 자는 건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 작가는 마지막으로 남겼던 주의할 점을 충실히 실천해서 원하던 작가의 꿈을 이루었다고 해요. 작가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이 책을 쓴 것처럼 여러분도 지금까지의 인생을 돌아보고 앞으로 펼쳐질 날들을 상상해봐요. 예시 영상을 보고 따라해 볼게요.